흥겹게 오른쪽으로, 격렬하게 밑으로.
얼마나 고통을 견딜 수 있는지 시험해보지. 사자하니 굶주렸다.
8월 4일 새로운 시도가 적용된 어둠땅 4시즌이 시작됩니다. 4시즌에는 과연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함께 살펴볼까요? 공격대 변경점. 4시즌에는 어둠땅 새 공격대가 매주 돌아가며 운명의 공격대로 선정됩니다. 운명의 공격대 우두머리를 쓰러뜨리면 기존보다 높은 아이템 레벨의 장비를 획득할 수 있고, 모든 우두머리를 처치하면 난이도별로 각기 다른 보상을 획득하는데요. 먼저 새 운명의 공격대를 완료하면 고양이 탈 것 지글스워스 시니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영웅 난이도로 완료하면 운명의 영웅 칭호를 얻고, 신화 난이도로 모두 완료할 시 각 공격대의 순간이동 능력을 획득합니다. 어렵지 않을까 걱정된다고요? 운명의 공격대 우두머리들은 5개 중 하나의 운명의 힘을 갖고 있습니다. 이 운명의 힘에 적절히 대처하기만 하면 여러분들이 대폭 강화되어 적들을 빠르게 쓰러뜨릴 수 있죠. 그뿐만 아니라 4시즌에서는 원하는 공격대 아이템을 구하기 매우 쉬워지는데요. 4시즌이 시작되면 운명 공격대 우두머리를 일정 횟수 처치하는 퀘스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횟수는 난이도 무관 1회만 측정되어 한 주 만에 모두 완료할 수 없지만 이 퀘스트를 완료하면 중계단 디나르를 획득합니다. 매주 요구하는 처치 횟수가 감소하여 총 3번 보상을 받을 수 있으며 이 화폐를 사용하여 원하는 공격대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여러분이 영웅 또는 신화 난이도로 운명의 공격대 우두머리를 처치하면 고대 암호를 얻을 수 있는데요. 이 아이템을 20개 모아 운명 아이템에 사용하면 영웅 또는 신화 난이도 등급의 아이템으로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. 4시즌에는 원하는 아이템을 구하기가 훨씬 쉬워지겠죠? 쐐기돌 변경점. 쐐기돌 던전에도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. 어둠땅 10개 던전 중 타자배쉬를 제외한 모든 던전들이 로테이션에서 제외되고 메카곤, 카라잔, 강철선착장, 파멸철로 정비소가 쐐기돌 로테이션에 합류합니다. 또한 4시즌 동안 쐐기돌 점수 2000점을 달성하면 푸른빛의 죽음 방랑자 탈 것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쐐기돌 4시즌 접두사는 장막으로 적들 사이 침투한 나스레짐 침입자를 처치하면 생명력과 마나가 회복되며 여러분이 선택한 2차 능력치가 증가하는 현상금 효과를 얻습니다. 나스레짐 침입자들은 여러 기술들을 사용하긴 하지만 비교적 간단히 대처할 수 있으니 기술들에 맞아서는 안 됩니다. 그리고 던전 내에 있는 나스레짐인 줄가목수는 다른 나스레짐보다 강력하며 별개의 기술들을 사용합니다. 대신 줄가목수를 처치하면 강화된 회복 효과와 현상금을 3중첩이나 획득하죠.
핵심 사용 기술은 바로 두 가지인데요. 그녀는 주기적으로 피해 보호막을 시전하여 보호막을 생성하고 대상 한 명에게 생명력 흡수를 시전합니다. 보호막이 있는 동안 차단이 불가능하니 이때 빠르게 공격해야 하죠. 또한 그녀는 최면 박쥐를 소환하여 아군 플레이어를 정신지배합니다. 박쥐는 체력이 낮아 손쉽게 제거할 수 있으니 놓치시면 안 됩니다. 기타 신규 패치. 그 밖에도 파괴 흑마법사를 비롯한 일부 직업들이 조정되고 경매장의 보석, 약초, 영약, 소모품 등의 일부 상품들이 전 서버 공유로 변경됩니다. 이제 다른 서버에 비해 인구가 적더라도 동일한 가격의 소모품을 구매할 수 있죠. 또한 던전, 공격대, PVP 콘텐츠의 서비스 광고를 위한 신규 채팅 채널, 서비스 채널이 추가되는데요. 만약 이런 서비스에 관심이 없다면 채널을 닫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은 9.2.7 패치 4시즌 변경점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4시즌에는 기존보다 더 많은 변경점이 적용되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콘텐츠와 보상이 제일 기대되시나요? 댓글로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